안녕하세요. 차또박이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BMW가 가장 잘 만드는 자동차 3시리즈, 그 중에서도 2리터 디젤 엔진이 장착된 320d Luxury Line inno pre입니다. 기존의 320d를 리뷰할 때 부족한 편의사양이 단점이라고 평하였지만 Luxury Line inno pre는 필요한 편의사양은 대부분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320d Luxury Line inno pre는 6,040만원에 판매 중에 있으며 1월 현재 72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그럼 BMW 320d Luxury Line inno pre가 어떠한 상품성을 가졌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3시리즈의 디자인은 출시한 지 2년이 지났어도 현재 판매 중인 컴팩트 세단 중에서 제일 세련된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320d 럭셔리 라인은 기본 모델과 다르게 그릴, 범퍼 하단부, 뒷 범퍼 하단부에는 크롬으로 마감을 하였으며 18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면 디자인은 새로운 주간 주행등과 함께 LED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320d 럭셔리 라인의 LED 라이트는 high beam assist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릴은 크롬으로 마감하여 고급스러웠으며 엔진룸 열에 따라 열리고 닫히고를 반복하는 active shutter 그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에는 요즘 차량에서는 보기 힘든 안개등과 함께 크롬으로 장식되어 있으며 주행보조 기능을 위한 레이더 센서가 있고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한 에어 커튼이 있습니다. 옆면 디자인은 짧은 overhang 덕분에 컴팩트 세단이지만 차가 상당히 길어 보이며 roof line과 트렁크 라인은 입체적이면서 날렵함이 느껴져 감탄이 나올 정도로 완벽하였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언제 봐도 세련되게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후미등은 입체감이 있는 black smoke 후미등으로 되어 있어 고급스러우면서도 세련되게 느껴졌습니다. 범퍼 하단부에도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dual 머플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앞 225, 45, 18인치, 뒤 225, 45, 18인치의 Luxury Line 전용 multi-spoke 781 bicolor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라이트는 모두 LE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향 지시등은 면발광으로 되어 있고 브레이크 등, 안개등, 후진등까지 시인성이 좋았습니다. 야간에는 차량 주변에 라이트 카펫이 작동하여 감성적인 부분도 만족을 시켜 주었습니다.
320d 럭셔리 라인의 실내는 기본 모델과 큰 차이는 없었지만 실내 재질에 신경을 쓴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320d 럭셔리 라인의 실내 구성은 12.3인치 LCD 계기판, 10.25인치 center fascia 모니터, Luxury Line steering wheel, 전자식 기어, ambient light, 무난한 실내 재질, 금속 도어 scuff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LCD 계기판은 차량에 탑승하거나 하차를 할 때 welcome 애니메이션이 작동하며 주행 모드에 따른 테마가 3가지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주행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차량 주변의 교통을 표시해주며 승용차와 트럭의 구분까지 가능할 정도로 인식률이 높았습니다. 차선 변경 경고, 차선 일탈 경고, 주행보조 기능 상태, 주행보조 기능 경고, 내비게이션, 과속 카메라까지 안내해줍니다. 계기판의 시인성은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커다란 크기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10.25인치 center fascia 모니터는 하차할 때 goodbye 애니메이션이 작동하고 크기는 약간 아쉬웠으나 시인성에는 문제가 없었으며 정차 중에는 터치로 조작하고 운전 중에는 center fascia 휠로도 조작할 수 있어 편리하였습니다. 전자식 기어의 디자인은 기존 BMW 차들과는 다른 새로운 디자인이며 잡는 느낌도 좋고 사용법도 직관적이어서 편리하였지만 재질이 좋지 않아 장난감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Luxury Line steering wheel은 가죽과 크롬으로 마감하여 고급스러웠으며 꽤 큰 크기의 paddle shift 덕분에 기어 변경이 잦은 스포츠 주행을 하는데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Ambient light는 총 12가지의 색을 선택할 수 있으며 도어가 열려 있으면 빨간색 라이트가 깜빡입니다. 실내 trim은 black pine wood trim이 장착되어 있어 럭셔리 라인의 컨셉에 맞게 잘 어울렸으며 지문과 먼지가 잘 묻지 않아 관리하기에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실내 재질은 금속 버튼, 대시보드 센사텍 가죽 마감, 도어 금속 및 가죽 마감까지 기본 모델보다 신경을 쓴 흔적들이 보이며 가죽의 촉감은 무난하였습니다. 앞좌석의 수납 공간은 도어 포켓, center fascia 수납함, cup holder, glove box, armrest 콘솔까지 있으며 뒷좌석의 수납 공간은 도어 포켓, 컵홀더가 있으며 500ml의 커피통이 들어갈 정도로 여유로웠습니다. 충전 포트는 센터 fascia 수납함에 카플레이용 USB 데이터 포트와 12V 시가잭, armrest 콘솔에 USB Type-C 데이터 포트, 뒷좌석 센터 콘솔에 USB Type-C 충전 포트 2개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는 브라운색의 버네스카 가죽으로 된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본 전동 시트에 요추 받침대만 조절이 가능하지만 착좌감은 시트가 단단하지 않고 부드러워 3시간 이상 주행을 하더라도 허리 통증은 없었으며 몸을 어느 정도 고정해 주어 스포츠 주행을 하는데도 크게 무리가 없었습니다. 뒷좌석 시트는 키 181의 성인 남자가 앉기에 무난하였습니다. 머리 공간은 부족하였지만 다리 공간은 편안하게 앉거나 다리를 꼬고 앉아도 될 만큼 여유로웠습니다. 가운데 좌석은 높은 센터 터널과 부족한 머리 공간 때문에 불편하였으며 허리 통증이 느껴져 단거리 이동에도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뒷좌석의 착좌감은 시트의 각도와 다리 받침대의 길이가 적절하여 장시간 이동을 하더라도 피로감은 적었습니다. 코너가 많은 길을 주행할 때는 팔걸이의 위치가 적절하여 몸을 고정해줘 5 시리즈보다도 더 낫다고 느껴졌습니다. 5 시리즈의 뒷좌석이 궁금하다면 오른쪽 위 카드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320d 럭셔리 라인의 편의사양은 주행보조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앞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steering wheel 열선, 3존 air conditioner, 무선 충전기, auto hold, caring car, 애플 카플레이, wide sunroof, 서라운드 뷰, 전동 트렁크, 하만카돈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럭셔리 라인에 추가된 편의사양은 뒷좌석 열선 시트, steering wheel 열선, 이노프리에 추가된 편의사양은 주행보조기능, 서라운드 뷰, 전동 트렁크, 하만카돈 오디오가 추가되었습니다. 주행보조 기능은 BMW의 최신 주행보조 기능이 장착되어 시내에서 사용할 때도 감속과 가속이 자연스러우며 갑자기 차가 끼어들어도 안정감 있게 감속하였습니다. 차선이 없는 교차로에서도 앞차가 있다면 차를 따라가고 차가 없다면 스스로 앞차선을 찾아 주행하였습니다. 고속도로에서도 앞차가 속도를 줄이더라도 급정거가 아닌 자연스럽게 속도를 줄이고 규정 속도로 주행할 때 완만한 코너는 물론 깊은 코너가 있는 램프에서도 안정감 있게 돌아나갈 수 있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미디어, 통화 목록, RPM, 내비게이션, 과속카메라, 주행보조기능, 주행보조기능 경고까지 표시됩니다. 럭셔리 라인이지만 스포츠 8단 미션이 장착되어 주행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설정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RPM이 표시되며 기어 변경을 수동으로 조절할 때 RPM이 red zone에 다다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빨간색이 깜빡이면서 변속 시점을 알려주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3존 에어 컨디셔너는 뒷좌석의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해 주었습니다. Caring Car 기능은 탑승객의 긴장을 완화해주는 기능으로 시트, 음악, 공조기, ambient light, 선루프까지 각 테마에 맞게 조절이 됩니다. 같은 기능이 있는 M550i xDrive를 시승할 때 사용을 해본 결과 공조기가 바람의 세기를 계속 변경하고 공기를 환기해주어 졸음을 깨는 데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Surround view는 화질도 좋고 3D로 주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차를 할 때 공간이 실제로 보이는 것보다 좁게 보여 이질감이 느껴지고 후진을 하다가 전진을 하더라도 앞 카메라로 자동으로 변경이 안 되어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후진 보조 기능은 차량이 50m까지 주행을 한 것을 기억하여 자동으로 후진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후진하는 속도도 상당히 빠른 편이며 간혹 실패할 수가 있어 주의를 요구하였습니다. 애플 카플레이는 유선과 무선으로 연결이 되며 10.25인치의 모니터를 전체 화면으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터치는 물론 center fascia 휠로도 조작할 수 있으며 영상을 볼 때 화질도 좋았습니다. 트렁크는 전동으로 작동됩니다. 공간은 125cm의 캐디백을 세로와 대각선으로 수납이 안되고 시트 폴딩을 통해 수납할 수 있었습니다. 시트 폴딩은 트렁크 위편에 버튼을 잡아당기면 되며 트렁크 앞에 턱이 있지만 높이가 높지 않아 물건을 넣거나 뺄 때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트렁크 왼편에는 세차용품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며 트렁크 오른편에도 세차용품을 넣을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저의 촬영 장비를 다 넣어도 여유가 있을 만큼 트렁크 공간은 무난하였습니다. 오디오는 하만카돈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서라운드 음장 효과와 이퀄라이저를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고 BMW의 기본 오디오인 하이파이 라우드 오디오보다 저음과 고음이 선명하게 들리며 입체감이 느껴져 만족스러운 음질을 들려주었습니다. 테스트 영상을 보기 전에 녹음된 위치는 같으며 녹음된 원본 오디오를 비교하는 영상입니다. 차량의 오디오마다 최대 출력이 달라 소리의 크기가 다를 수 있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me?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felt like this about anything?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no more. How long?
이상 320d Luxury Line 시승기 1부였습니다. 2부에서는 가속력, 브레이크 성능, 코너링, 승차감, 연비, 아쉬운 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차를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차또박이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